바깥에서 이 협골궁에서 하악 모서리 방향으로 약간 사변형의 근육이 있는데, 예, 교근입니다. 바깥에서는 교근 조면, 예, 조면은 이렇게, 예, 압을 주면서 마사지를 해도 이완이 돼요. 근데 이제, 예, 그 하악 가지로 연결되어 있는 심부, 예, 교근은, 예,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이 속에 이 하악 안쪽, 안쪽을, 예, 이 손가락으로 파고들듯이 들어가면서 하악 모서리 바깥으로 빠져주세요. 자, 아, 입을 벌린 상태에서, 예, 입을 벌리게 되면 이제 스트레칭이 됐죠. 더 크게 벌려보세요. 아, 그렇지. 자, 스트레칭이 된 상태에서 이 정지부 쪽으로 합니다. 다시 교근 조면. 예, 이게 이제 그 하악을 하향시킨 상태에서 하게 되면 스트레칭을 시켜놓고 마사지를 하는 거고요. 자, 상승해 보세요. 하악을. 이랬을 때는 이제 근육을 수축시킨 상태에서 하는 거죠. 여기 좀 맛이 다르기 때문에, 에, 그 구강 구조를 잘, 에, 그 섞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예, 악관절, 아 해보세요. 악관절, 악관절이고 악관절 앞 뒤쪽에 이소골이라고 하는 이제 그 뼈가 있는데 직접적으로 닿진 않아도 간접적으로 닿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악관절하고 요 귀 안쪽으로, 예, 이, 하게 되면 이게 골이 보입니다. 이 골을 파서 하악 모서리 방향으로 빠지시면 돼요. 하악 모서리면 이제 여기까지. 예. 그 다음에 뒤쪽에 유양돌기예요. 유양돌기. 유양돌기 뒤쪽하고 이소골 사이. 자, 다시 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, 에, 그 교근 조면을 할 때는, 에, 이렇게 표층에서만 해도 돼요. 에, 이때 이제 하악을 하향, 에, 하야, 하악을 하향시켜 보세요. 하향. 예, 그렇지. 스트레칭 상태에서 마사지. 자, 상향. 예, 수축된 상태에서 마사지. 그 다음에 이제 하악, 그 하악골 가지, 가지 쪽, 정지부 쪽을 할 때는 예, 손끝을 갖다가 턱 아래로 밀고 그 벨리를 따라서 슬라이딩, 내측에서 바깥쪽으로 당깁니다. 자, 오픈. 자, 오픈 시킨 상태에서 정지부를 늘려놓고 하고요. Close, 닫은 상태에서도 합니다.
그 다음에 악관절하고 이소골 사이. 예, 이제 여기는 이, 이 공간이 밸리가 좁기 때문에 예, 이게 인지 정도면 이제 충분히 돼요. 예, 그래서 악관절하고 이소골 사이 마사지. 그 다음에 유양돌기하고 이소골 사이. 자, 이렇게 가다 보면 이제 하악 모서리가 생기니까 하악 모서리까지 내려가서 약간 꺾으면서 끝나면 됩니다. 우리 여기 영생분도 여기 지금 유양돌기 접합부에 텐션이 엄청나요. 그래서 이게 좀 약간 부어올랐어. 자, 이렇게 해서 예, 입을 다물고 한번 마사지 하시고 입을 열고 하시고 이렇게 두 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